세계 최초 노인인권 국제기구가 서울 종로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아시아 유럽 정상회의를 뜻하는 아셈을 붙여 아셈 노인인권 정책센터라는 이름의 공식 현판이 걸렸습니다.
고령화 추세에 비해 노인인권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준비와 대응이 충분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추세에 따라 우리 위원회도 노인을 정책의 수혜자가 아닌 권리의 주체로 인식하고.
아셈 노인인권 정책센터는 지난 이천십육 년 열린 아시아와 유럽국 정상회의에서 대한민국 개소를 승인받았고 이후 서울시가 입주 공간을 제공해 터를 마련했습니다. 다가오는 초고령화 시대에 앞서 아시아와 유럽국 간의 노인 학대와 빈곤, 건강 등의 노인 문제를 정책으로 해결하고 노인인식 개선에 나서게 됩니다. 이날 참석한 박원순 서울시장은 노인 취약계층을 위한 정책을 강조하며 서울시도 함께 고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오십 년이 되면 국민 세 명 중에 한 명이 어, 그 고령화 인구에 해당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고, 특히 그중에 또 빈곤율, 노인 빈곤율이 어, 지금 이미 현재로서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어, 심각한 상황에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문제들을 함께 고민하는 그런 센터로 확대되면.
센터는 이번 개소식을 시작으로 이십칠 일부터 이틀간 노인인식 개선을 위한 공동 캠페인을 이어갑니다. 서울시는 공간 마련에 이어 향후 정책 개발에 적극 협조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tbs 박가현입니다.